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에 나타난 장점과 적성을 찾아주는 사주상담가 장세진입니다. 오늘부터는요, 십 회에 걸쳐서 십천간 갑목부터 계수까지 좀 더 깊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갑목에 대한 영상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라고요. 어, 장기적으로 명리학 기초과정과 중급과정 영상을 올릴 겁니다. 구독과 알람을 설정해 두시고 시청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갑이라고 하는 한자가 뜻하는 것이 무엇인가, 갑이라는 글자의 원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다음은 갑이라는 글자를 두고 일컬어지는 어, 표현들입니다. 어, 갑은 동쪽이며 처음이다. 양기가 처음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갑은 나무가 껍질을 위에 이고 있는 모양을 한 상형한 것이다. 갑은 만물이 껍질을 가르고 나오는 것이다. 갑은 일에서 시작해서 십에서 드러나고 한 해 만에 나무로 자라는 형상이다. 자, 이와 같은 표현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천여 년 전에 쓰여진 중국 자전의 원신인 설문해자라고 하는 고서가 있습니다. 이 고서를 좀 더 깊이 있게 풀이한 설문해자 주석서에 실린 갑에 대한 내용입니다. 갑이라는 글자를 간단히 요약을 하면 거북이 등딱지의 상형이 갑 글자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자전에서 갑이라는 글자를 첫 번째 천간 갑, 첫째 갑, 첫째 갈 갑, 시작할 갑, 껍질 갑, 갑옷 갑 이러한 등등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갑의 형상은 큰 나무, 대립목, 동양목, 목재, 통나무, 전주, 가로수, 기둥, 고층 건물, 석탑, 동상, 큰 도로, 농장, 학교, 동쪽, 장남, 안테나 등입니다. 이렇게 갑이라는 글자를 보면 실제로 사주 간명에서 응용된다는 점에서 갑은 큰, 첫째라는 형상이 대표성을 갖습니다.
자, 일간의 갑목을 가졌다면 다음과 같은 성격을 소유한 것으로 풀이합니다. 갑목은 하늘을 찌르듯 거침없이 자라는 나무와 같고 크기가 장대하다는 것입니다. 목재로는 대들보 역할을 하고 그 성정이 곧고 바르며 진취적인 기상도 갖고 이상도 높습니다. 갑목은 크고 굵기 때문에 베어지거나 부러질지언정 꺾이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절대로 굽히지를 않습니다. 갑목은 천간의 첫 번째로 시작하고 가장 앞서 나간다는 의미가 대단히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조직의 우두머리, 리더, 책임자의 성향이 있고 책임감과 자존심이 매우 강합니다. 또 간섭이나 구속을 배격하고 곤란한 일을 당해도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도 잘 듣지 않고요. 솔직하고 당당하고 적극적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월감이 표출되어서 공공의 적이 되기도 하며 경쟁자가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스가 되지 못하거나 보스 기질을 살릴 수 없게 되면 의외로 쉽게 실망하거나 엇나가는 행동을 하는 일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태에 반항적으로 대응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도 많습니다. 그래서 시기, 질투, 변덕의 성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갑의 곤명 역시 활동력과 생활력이 강하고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의 속성은 음양으로는 양목이고 인의 예지신 중에서는 인의 속성입니다. 방위로 보면 동쪽이고 계절은 봄, 색깔은 청색입니다. 신체적으로는 담낭, 얼굴, 수족, 동맥을 뜻합니다. 다음에는 갑목이 일간에 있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다른 천간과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주에서 갑목이 붙어서 두 개이면 숲이 되는 형상입니다. 즉 경쟁자가 생긴 셈이니까 두각을 나타나기 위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경쟁을 위한 활동성이라고 풀이합니다. 하지만 숲에서는 길을 잃을 수도 있는데 이는 리더십이 흐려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말에 갑갑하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도 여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갑이 세 개인 갑의 삼 년이 되면 활동력이 대단합니다. 명예와 부귀가 따른다고 보지요. 또 갑목이 네 개이면 통목이 되는 셈이기 때문에 절대로 꺾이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혼돈의 상태로도 풀이합니다. 갑목이 을목을 만나면 작은 나무라고 도외시하면서도 속으로는 경계를 합니다. 을목은 칡처럼 갑목을 감고 올라가는 등나계갑의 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갑목이 병화를 만나면 나무가 태양의 양기를 받기 때문에 나무가 쑥쑥 자라는 형상입니다. 기가 상통해서 실력과 권위가 나타난다고 봅니다. 갑목이 정화를 만나면 모닥불의 형상입니다. 갑목은 장작불이 되어야 하는데 모닥불이 되었기 때문에 뜻에 비해 유통이 적다, 이렇게 봅니다. 갑목이 무토를 만나면 민둥산의 외로운 나무의 형상입니다. 다른 간지와의 조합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마도 좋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갑목이 기토를 만나면 커다란 나무가 논에 쓰러진 형상입니다. 이는 소탐대실이라고 풀이합니다. 갑목이 경금을 만나면 가지치기가 잘 된 좋은 재목의 형상입니다. 기상이 뚜렷하고 한결같다라고 풀이합니다. 갑목과 경금 모두 강건한 성질이기 때문에 균형이 필요합니다. 갑목이 신금을 만나면 나무 기둥이 칼이나 도끼를 만난 형상입니다. 따라서 나무도 칼도 상처를 입게 되는데요. 간명할 때에는 관재 구설수를 만나게 된다고 봅니다. 갑목이 임수를 만나면 호숫가에 큰 나무의 그림자가 드리운 형상입니다. 인기를 얻게 된다고 봅니다. 만일에 병화를 만나면 수화기제 형태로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갑목이 계수를 만나면 나무가 구름에 가린 형상입니다. 간명간에서는 우울하고 속이 상한 상태로 풀이합니다. 계수가 병화와 붙으면 안개가 피어올라서 앞이 안 보이는 형상이 되지만 계수와 병화가 갑목의 양쪽에 있으면 문제가 풀릴 것입니다.
사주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갑목의 특성이 그대로 강하게 나타나는 사주입니다. 양간의 인성과 비겁이 강해서 신강한 여명으로 여장부다운 성격이 있습니다. 매사, 용두사미가 많고 인색하며 이기적이고 융통성이 부족합니다. 초년에 결혼을 실패했고 여성스러운 면이 없는 외골수적인 사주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